우리 참된 사랑으로 나아가는 길이란 제목으로 이 시간 주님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교인들이 굉장히 영적인 분들이시고 교회도 사랑하시고 말씀도 사랑하시고 무엇보다도 예배를 참 잘 드리시는 그러한 교인들입니다. 저는 많은 교회를 섬겨봤고 많은 교우들 만나봤지만 단연코 여러분들이 가장 그 중에서는 예배 제일 잘 드리는 분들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또 관심이 없는 분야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예수님 사랑하다 보니까 세상에는 별로 관심이 없고, 제가 보면은 여러분들이 잘 모르는 게 이제 할리우드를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관심도 없으시고, 뭐 개인적으로는 미국 영화도 보시고 엔터테인먼트 소식도 들으시고 배우들이나 가수들도 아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우리 교회 자체가 별로 그렇게 그런데 큰 관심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크리스마스에 맞춰서 나온 타임지에서는 올해의 인물로 Person of the Year로 테일러 스위프트라고 하는 가수를 꼽았습니다. 혹시 여러분 테일러 스위프트 아십니까? 네, 이거 보세요. 잘 아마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테일러 스위프트는 뭐 미국에서는 정말로 유명한 가수인데 솔직히 저는 이런 사람들이 올해의 인물이 되는 게 맞는 건가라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가수가 우리의 삶에 얼마나 중요한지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아무튼 뭐 Person of the Year, 뭐 Sportsman of the Year 뭐 이렇게 해서 올해의 스포츠 선수로는 메시가 꼽히고 뭐 이런 사람들이 뽑혔는데, 이 한 켠의 기사 중에 올해 얼마나 많은, 작년이죠, 얼마나 많은 헐리우드 배우들이 결별하였는지, 부부가 결별하였는지를 자세하게 다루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인고 부부의 대명사처럼 알려졌던 엑스맨의 배우 잭 휴맨이 27년 만에 아내와 헤어졌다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계속 모르는 사람들 얘기 나오는 겁니다. 네. 또 작년 아카데미 행사 때 진행자의 뺨을 쳐서 아주 유명해졌던 윌 스미스가 아내와 이미 7년 동안 별거 중에 있었다라는 것이 밝혀졌고요. 45년간 결혼을 이어왔던 메릴 스트립, 메릴 스트립은 아시죠? 그래도 메릴 스트립이 45년 동안 결혼 생활을 이어온 굉장히 장수 커플인데 사실은 조각가인 남편과 6년 전부터 별거 중이었다라는 것이 다 알려졌습니다.
이렇게 화려하고 아름답고 영원할 것 같았던 사랑이 결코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헐리우드는 현실에서 더욱더 분명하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가지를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오래 사랑하는 게 쉽지 않다는 것. 오래 사랑하는 게 참 쉽지 않다. 오랫동안 사랑을 지키고 한결같고 변하지 않는 것. 쉽지 않다라는 생각을 해봤고요. 두 번째로는 진실된 사랑이 쉽지 않다. 겉으로 보이는 사랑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참된 사랑을 하는 것은 참 어렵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우리 교회 벌써 44주년을 이제 올해 맞게 되는데, 오랫동안 교회를 사랑해 오신 분들 보면 참 존경하는 마음이 저절로 생기고요. 또 특별히 진실되게 사랑하시는 분들 보면은 참 귀하다는 마음이 마음에 많이 듭니다. 베드로의 사랑을 생각해 보니까 베드로도 그렇게 예수님을 따라다니고 사랑했지만 나중에 배반하고 3년 동안 예수님 곁에서 이렇게 참된 사랑의 모습을 보여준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가장 먼저 신앙 고백하고 수고하고 열심을 내고, 근데 그것조차도 영원하지 않다라는 것을 베드로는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이렇게 열심히 주님 따라다녔지만, 신앙의 고백을 뜨겁게 했지만 그것도 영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깨어져 버린 것 같은, 이제는 회복이 불가능해 보일 것 같은 그런 사랑을 주님께서 오늘 회복하시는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여러분, 사랑은 똑같이 영원토록 지속될 수도 있지만 신앙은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도 계실 거예요. 우리 신앙생활이 뜨거운 사랑으로 오래 가려면 계속 회복해야 되는 은혜를 얻어야 합니다. 회복의 은혜를 계속 얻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회복하시는 은혜가 있으시길 축복합니다. 우리의 사랑이 오늘 다시 한번 예수님 안에서 회복될 때 비로소 우리가 넘어졌던 우리가 일어서서 가는 것이지, 내가 훌륭해서 내가 굉장히 좋은 믿음을 가져서 뜨거운 사랑을 그냥 끝까지 다 지키는 건 아니라는 말입니다. 사랑이 식은 사람을 바라볼 때 마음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나는 사랑하는데 저 사람은 나를 더 이상 사랑하지 않을 때 마음이 참 많이 해보셨잖아요, 그런 거. 네. 어렵지 않습니까? 제가 굉장히 좋아했던 청년이 있습니다. 우리 대학부 회장도 했었고요. 모든 일에 굉장히 뛰어나고 좋은 청년이었습니다. 제가 10여 년 전에 아프리카 갔을 때도 그 청년이 어떻게 수소문해서 케냐에서 뭐 누구 오토바이 뒤에 타고 막 저를 어떻게 수소문해서 찾아와서 만났던 기억이 너무나 생생합니다. 전형적인 2010년대에 우리 명성교회 대학부의 어떤 영성을 잘 이어받은 그런 친구였습니다. 교회 열심히 나오고 에티오피아에서 1년 동안 또 단기 선교로 봉사하고, 그리고 게다가 우리 대학부의 부회장 자매 중에 아주 예쁜 자매를 만나서 귀하고 아름다운 가정도 이루었습니다. 근데 어느 언젠가부터 그 마음을 제가 잘 모르겠어요. <laughs> 늘 어느 정도 교회와의 거리를 유지를 합니다. 제가 오는 과정에 시험 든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그냥 그 중에 하나인 건지, 아니면 이제는 결혼하고 적당히 거리를 두고 신혼생활 즐기면서 신앙생활은 적당하게 하는 건지, 이게 쉬는 건지 멀어진 건지, 여러분 그 마음 아세요? 쉬는 건지 멀어진 건지 식은 건지 없는 건지 도대체 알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가끔 예배실에서 보이면, 예배당에서 예배하는데 보이면 감사하고, 어떤 마음인지 물어보려고 하면 말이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뭐 붙잡고 뭘 물어봐서 뭐 하겠어요? 너 마음 식었니? <laughs> 너 이제 사랑하지 않는 거니? 뭐 이런 거 구차하잖아요. 네? 너 사랑하지 않는 거니? 뭐 그런 말 묻는 게 참 어렵습니다. 근데 예전과 다른 거는 보면 알게 되는 거죠. 근데 오늘 예수님께서 보면 아시는 이 베드로에게 얼마나 어색하고, 베드로도 어색하고 예수님도 어색하고 얼마나 불편한 시간입니까? 근데 예수님께서 이 어려운 얘기를 꺼내십니다. 그래서 15절에 16절에 17절에 계속 물어보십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이 사람들보다 사랑하느냐? 여러분, 우리 불편한 얘기는 안 하고 싶은 게 우리 다 인간 아닙니까? 어려운 얘기 그냥 안 하고 좀 대충 넘어가면 좋지 않겠습니까? 근데 예수님께서 왜 이 불편한 얘기를, 이 어려운 얘기를 꺼내실까요?
예수님은 베드로의 사랑이 회복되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불편한 얘기지만 어려운 얘기지만 꺼내십니다. 그래서 정말로 중요한 거는 적당히 체면 차리면서 그 껄끄러운 관계를, 멀어진 관계를 그냥 적당히 지키면서 살아가는 게 아니라 오늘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예수님의 말씀 앞에 서야 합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 말씀 앞에 서서 뭐 아시잖아요 이렇게 넘어가지 마시고요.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십니다. 이러한 사랑의 고백을 할 수 있는 회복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 안에 있는 아픔도 상처도 불편함도 껄끄러움도 넘어서게 됩니다. 그래서 오래가는 사랑의 특징은 회복이 항상 있습니다. 회복이 없었던 아이와 부모님과의 관계에서도 회복이 없는 관계가 있을까요? 다 한결같이 처음부터 끝까지 태어나자마자 지금까지 여러분 자녀들과 맨날 우리 사랑하는 자녀 이렇게 지내셨습니까? 아니면은 중간에 고비도 있었고 어려움도 있었고 불편한 시간도 있었고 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회복이 있기 때문에 사랑이 이어져 가는 것입니다. 근데 그 회복의 바탕이라는 게 있습니다. 뭐 강압적인 회복 그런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을 우리가 미루어 보아서 알 수 있는 것은 용서하심으로 회복하게 하십니다. 무조건적인 용서, 품어주시는 사랑, 용납하시는 사랑. 예수님이 베드로가 했던 거에 대해서 언급하지 않으세요. 이것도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너 그랬지? 너 그때 그랬더라? 너 그때 나 많이 마음 섭섭했다? 이런 말씀 하나도 안 하십니다. 그냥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전혀 다른 질문을 하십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여러분, 우리 인생에 우리가 또 믿음 생활하면서 많은 일들을 지나가는데 주님께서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께 꼬치꼬치 묻지 않으십니다. 오늘 우리에게 던지시는 질문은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예요. 너 그때 나 배반했지. 너 그때 돈 떼먹었지. 너 그때 도망갔지. 너 그때 내 욕했지. 이런 게 아닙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거를 물으시고 여기에 대답이 될 때 우리의 사랑이 회복이 된다는 것입니다.
물어보시지 않는 용서, 이게 참 귀한 용서입니다. 근데 전혀 다른 상황인 것 같지만 같은 구조를 갖고 있는 것이 탕자의 비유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제 아들이 돌아왔어요. 우리는 이런 걸 참 궁금해합니다. 우리나라 민족성이 좀 그런 걸 궁금해하는 것 같아요. 아버지가 아들이 돌아오면 어디 갔다 왔냐, 뭐 얼마를 어디에 썼냐, 너 술을 마셔서 탕진한 거냐, 여자랑 놀아서 탕진한 거냐, 돈을 어디다 썼냐, 다 이거 이제 알기를 원하는 거죠. 근데 아버지가 아들에게 뭘 물어봅니까? 아무것도 물어보지 않습니다. 이 아버지가 돌아온 탕자에게 무슨 삶을 살다 왔는지, 어디다 그렇게 돈을 썼는지, 왜 나갔었는지 도대체 물어보질 않습니다. 그냥 안아주시고 잔치를 벌려주십니다. 할렐루야. 아들이 회복이 되는 거예요. 때로 제가 이렇게 가끔 보면은 뭐 죄를 다 뭐 일일이 고백하고 그래야만 회복이 된다고 주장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성경을 보면은 물론 그런 것도 있습니다. 우리의 죄를 다 낱낱이 고백하는 것도 굉장히 의미가 있지만, 진정한 회개는 예수님 제가 주님을 사랑합니다가 진정한 회개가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왜냐하면 주님 안에는 이미 용서의 준비가 되어 있으시거든요. 이 용서의 준비가 되어 있는 분처럼 귀한 분이 없습니다. 한번 들어볼게. 뭐 얼마를 어디에 썼는지 한번 들어보자. 이게 아니라 용서에 대해서 이미 준비가 되어 계시고, 그래서 왔을 때는 그냥 이미 안아줄, 그리고 잔치를 열어줄 모든 것들이 다 준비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를 무조건적으로 사랑하시고 무조건적으로 용서하시고 무조건적으로 품어주시는 그 사랑 안에서 회복이 됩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모든 사랑이 다 회복이 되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 주님을 향한 사랑은 반드시 회복이 되어 있습니다. 회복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녀 가운데도 옛날에는 잘 믿었는데 이제 떠나서 돌아올 생각이 없는 그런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쓰이시는 분도 계실 텐데, 반드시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사랑 앞에서 회복되지 않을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정산하는 곳이 아닙니다. 어디다 얼마 썼니? 뭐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됐니? 교회 안에서 이렇게 꼬치꼬치 캐묻는 분들이 종종 있는 것 같아요. 무슨 잘못을 했는지, 뭘 어떻게 했는지 다 알아야 회복되는 게 아닙니다. 교회는 디베랴 바닷가가 되어서 예수님의 사랑이 회복되는 곳이 되어야 하고, 탕자의 아버지 집이 되어서 아버지의 사랑이 회복되는 곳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래가는 사랑은 멋지고 훌륭한 사람들 만나서 그냥 멋있게 사랑해서 오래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무조건적으로 안아주고 사랑하고 용서하고 품어주는 사람이 있어야 사랑이 오래가고 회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2024년에는 여러분의 사랑이 지속적으로 그리고 뜨겁게 회복되는 사랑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래서 이 사랑의 이야기를 오늘 세 번이나 반복하시면서 양을 먹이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제가 신학교 시절에 어느 유명한 목사님의 설교집을 보면서 이 양의 이야기를 이분이 자세하게 하는데, 이 양 세 마리가 다 다른 단어예요, 헬라어로. 근데 그걸 가지고 이분이 얼마나 그 다름을 강조하면서 그걸 또 중요하게 다루는지 그때 제가 굉장히 많이 도전을 받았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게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닌데 <laughs> 너무 지나치게 단어에 집착하고 전체 메시지를 전하는 것보다는 이런 거에 너무 지나치게 마음을 쓰는 건 좋은 메시지는 아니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예수님이 헬라어를 쓰신 것도 아니잖아요. 헬라어를 쓰셔서 뭐 양 한 마리 한 마리 뭐가 다른지 의미를 두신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세 번의 질문을 통해서 정말로 중요한 것은 그만큼 베드로의 사랑의 회복에 예수님께서 온 마음을 쏟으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과의 사랑의 회복이 예수님에겐 가장 중요한 일이라는 거예요. 사랑이 회복되지 않고 그냥 뭐 사는 거지, 뭐 사는 게 사는 거지, 그런 거지 뭐 그러면서 하시지 말라는 거죠. 근데 예수님께서 사랑을 회복하실 때 한 가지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베드로에게 사명을 지금 주고 계시잖아요. 양을 먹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양을 먹이라.
그러면 양을 먹이란다는 것은 단순한 사명을 받은 것만이 아니라 예수님과의 사랑을 지키는 일로서 양을 먹이라는 말씀이 나오는 겁니다. 자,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예수님과의 사랑을 방금 전에 전적인 무조건적인 용서를 통해서 회복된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사랑을 지키는 또 하나의 방법은 뭐냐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할 때 예수님과의 사랑이 회복이 될 뿐만 아니라 지켜진다는 겁니다. 사랑은 감정이잖아요. 근데 그 사랑을 이어지게 하는 것은 감정이 아니라 헌신입니다. 처음에 사랑이라는 것은 보고 싶은 마음, 만지고 싶은 마음, 함께하고 싶은 마음, 이런 감정입니다. 그런데 그 감정이 지켜지려면 뭔가 다른 헌신이 필요합니다. 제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 본회퍼가 그의 조카가 결혼하는데 편지를 보냈는데 이런 축하의 메시지를 보냅니다. 지금 이 결혼의 자리에 오게 한 것은 너의 뜨거운 사랑이지만 이제는 이 결혼이 너의 사랑을 지킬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뜨겁게 사랑해서 결혼하지만 그 사랑을 지키는 것은 감정이 아니라 결혼이라고 하는 헌신이라는 거죠. 결혼의 헌신이 사랑을 지켜주는 거지 사랑이 결혼을 지켜주는 게 아니라고 말하는데 굉장히 거기에 대해서 공감을 하게 되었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이 주시는 사명, 양을 내가 먹여야겠다, 예수님의 양떼를 내가 먹여야겠다라는 다짐을 하는 순간 베드로는 그 양을 먹임으로써 예수님과의 사랑의 관계를 이어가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것이 때로는 감정적일 수 있습니다. 굉장히 뜨거운 마음이 들고 너무너무 예수님 좋고 예배가 그립고 기도하면은 너무 마음이 충만해지고 그럴 수도 있죠. 말씀을 읽기만 해도 막 꿀송이처럼 달고. 근데 우리 인간이 항상 그런 존재입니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말씀을 좋아서 읽기도 하지만 읽어서 좋아지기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헌신으로 인해서 우리의 감정이 다시 살아나고 우리에게 주신 사랑이 다시 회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뜨거운 감정만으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렇게 예배를 지킬 때 예수님을 사랑하게 되는 것이고, 혹시 올해 여러분이 맡으신 직분이 있다면 그 직분을 감당함으로써 예수님을 사랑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가족들이 뭐 다 사랑해서 모이나요? 모이면 또 사랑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헌신이라는 거는 사랑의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제가 요즘에 많은 아쉬움이 뭐냐면, 나는 예수님 잘 믿고 싶은데 교회에서 아무 일도 하고 싶진 않고 그냥 적당히 예배만 와서 가는, 뭐 나쁘진 않습니다. 나쁘진 않은데 정말로 그 사랑을 지키려면 베드로처럼 매어 있어야 합니다. 할렐루야. 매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읽진 않았지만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주시는 말씀이, 젊어서는 네가 원하는 대로 다녔지만 이제는 띠뛰어서 너가 원하지 않는 곳으로 가게 될 것이다 라고 주시는 말씀은 결국은 물론 나중에 순교에 대한 말씀이기도 하지만 이게 바로 예수님을 사랑하는 삶의 모습입니다. 오늘, 아니 올해 여러분 주님과의 사랑이 회복되신 은혜가 있으시길 축복합니다. 회복의 시간을 꼭 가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을 만나시고, 주님을 만나면 주님이 회복하게 하십니다. 내가 회복하는 게 아니에요. 주님께서 여러분으로 그 사랑을 회복하게 하십니다. 주님을 깊이 만나고 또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들을 감당할 때 그 일을 통해서 주님을 더욱더 사랑하는 주의 성도들 될 줄로 믿습니다.